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퀴즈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꿨어요. 이유 없이. <laughs> 잘했죠? 하이큐라는 요즘 배그에 관, 관심이 생겨가지고 지금 모찌님 어서오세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저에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나가셨네요. 이런 황당한 경우가. 음... 그때 동안 일단은 노래 듣고 있읍시다. 가사 보여드릴게요.
에이, 끊어버리고만 싶어 이거 다.
고고 기기.
에이, 끊어버리고만 싶어 이거 다. 그만 놔버리고 싶어 모두 다. 엄마는 바코드 찍을 때 무슨 기분인지 묻고 싶은데 알고 나면 내가 다칠까? 난 사랑받을 가치 있는 놈일까? 방송 싫다면서 바코드 달고 현재 여기 흰색 배경에 검은 줄이 내 팔을 내려보게 해. 이대로 사는 게 의미는 있을지도 궁금해.
행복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어디에도 없으며 동시에 어디에나 있구나. 우린 앞만 보고 살도록 배웠으니까 주위에 남아있던 행복을 놓쳐 빛나지 못하는 거야.
니까짓 게 몰라도 행복은 됐어. 내 트랙 업데이트 되는 건 불행이다 했어. 잠깐 반짝하고 말까 like barcode 빛같이 우리도 마찬가지 응.
삑 그리고 다음 yeah, 삑 그리고 다음 yeah, 영수증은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yeah.
삑 그리고 다음 야 삑 그리고 다음 야 영수증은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응.
삑 그리고 다음 yeah, 삑 그리고 다음 yeah, 영수증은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yeah.
삑 그리고 다음 야 삑 그리고 다음
Yeah. 비틀비틀거리다가 떠난 이들의 뒤를 따를 수도 굳이 피를 안 봐도 되는 현실에 감사를 뒤를 잇는 것이 아닌 그저 있는 힘을 기른 나는 길을 쓰지 않고 만들어 믿음 뿐인 길을. 그리고 지금 나의 비밀을 아는 너는 울지도 울지도 아리송한 표정을 하고 있군. 검은 줄들의 모양은 다 다르긴 해도 삑소리 나면 우리 모두를 빛으로 비추겠지.
비틀비틀 거리는 걸 나다운 것 같아. 깊은 늪에 빠져있는 게 훨씬 자연스러운 널.
난 늪에 빠진 기분이 어떤지 모르겠어. 난 널 갈 수 있어 지평선 너머의 미지의 곳으로. 삶이란 흐르는 오케스트라 우리는 마에스트로 yeah.
그리고 다음 야 삑 그리고 다음 야 영수증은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삑 그리고 다음 yeah, 삑 그리고 다음 yeah, 영수증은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yeah.
삑 그리고 다음 야 삑 그리고 다음 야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삑 그리고 다음 yeah. 삑 그리고 다음 yeah. 영수증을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어떻게 멀쩡하겠니? 나보다 고생 덜한 래퍼들이 전부 머리 위 그래 음. 그게 내 문제니? 세례명을 달고 신을 등진 내 잘못이냐? 아마도 내가 장면이 뭐 때야바님 정신과 다니지 않고 등골 빨아 웬만도 했다. 후회들은 내 흉터와 새벽 공기 눈물을 내 기억 제일 초라한 장면으로 남겨줘.
남겨줘. 난 내게 사랑만 남겨도 우리 사이 손으로 그으면 모양은 말을 뭐 하나도 나도 지않아 나쁜 건.
많이 마셨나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네 곁에 잠들겠죠. 빛 아래 잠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난 그대 품에 빛을 쏟아내리고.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씨. 저기. It's on my body anyway. It's on my body anyway. To let you side, see your side. 줄게 말게. Like a star. 내리는 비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게르마임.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맘 너무 잘 표현해. 안.